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통계물리학개론 사 주차 이 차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 일, 사 주차 일 차시 수업에서는 엔트로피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했고, 오늘은 그 엔트로피의 활용 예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 주차 일 차시에서 우리는 두 결합계의 열평형 조건은 에스원계, 에너지가 유원이고 입자수가 엔원인 에스원계와 에너지가 유투고 입자수가 엔투인 유투계가 열평형 조건을 이룰 때의 조건식은 엔원계의 에스원계의 다중도 함수 지원, 그 에스투의 다중도 함수 지투가 그 다중도 함수의 로그 값을 우리가 이제 내부 에너지, 에너지 유원으로 질, 그 입자수가 고정되어 있을 때 편미분한 값은 우리가 엔투, 에스투 시스템의 입자수 엔투가 고정됐을 때 에스투계의 다중도 함수의 로그 값을 에스투 시스템의 에너지로 편미분한 것과 같다. 그 조건이 바로 열평형 조건이라고 했고, 엔트로피는 다중도 함수의 로그 값에 비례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엔트로피는 엔트로피를 아, 내부 에너지로 편미분시켜, 시켰을 경우, 그리고 나머지 조건은 모두 같은 경우, 에너지만 변화, 엔트로피가 에너지만 변하는 경우, 변하고 나머지가 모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놈은 T분의 일에 비례한다 라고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런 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N, 그 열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는 티원하고 티투가 같기 때문에 엔트로피의 아, 내부 에너지 변화량, 엔, 엔트로피에 대한 아, 내부 에너지 변화에 대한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열평형 조-, 사-, 상태에서는 두 개가 같다라고 하는 게 열평형 조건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통계적인 관점과 그 열역학적인 관점, 두, 두 관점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 사 주차 이 주, 아, 이 차시 수업은 이렇게 배운 엔트로피의 몇 가지 예제에 대해서 설명을 할 예정이고, 이번 차시 학습 목표는 열 접촉한 두 구리 시료의 엔트로피 변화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N개 조화 진동자의 엔트로피와 총 에너지를 계산할 수 있다. 그리고 N개 스핀계의 총 에너지를 온도의 함수로 나타낼 수 있다를 학습 목표로 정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제는 두 구리 시료가 열 접촉하여 열 평형 상태에 도달한 경우, 구리 시료가 A이고 그 다음에 시료 B가 있는데 두 구리 시료의 질량을 이렇게 십 그램으로 갖고 temperature는 시료 A는 삼백오십 켈빈, 그 다음에 시료 B는 이백구십 켈빈으로 주어지는 구, 두 구리 시료 열 접촉했을 때 이제 열 평형 상태에 도달해서 어떤 final temperature에 도달을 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온도가 십오 도씨, 섭씨로 십오 도씨에서 백 도씨 사이 혹은 절대 온도로 따지면 이백팔십, 대략 이백팔십팔 켈빈에서 삼백칠십삼 켈빈 사이에서 구리의 비열은 이렇게 영 점 삼팔구 줄 per 그램 per 켈빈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 경우에 열평형 상태에 도달한 후 에너지 변화량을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시료 B가 얻은 아, 에너지, 에너지의 증가량과 시료 B가, 시료 A가 잃은 에너지의 증가, 감소량은 같을 겁니다. 그래서 시료 A, B가 얻은 에너지의 증가량은 질량 곱하기 B 시료 B의 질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온도 변화. 온도는 이제 시료 B의 경우는 온도가 증가했을 테니까 나중 온도 빼기 아, 처음 온도가 양의 값을 갖겠고, 그 다음에 시료 B의 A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감소할 텐데 이제 감소한 양의 크기만 계산을 해보면 아, 질량 곱-, 시료 A의 질량 곱하기 비열 곱하기 처음 온도에서 나중 온도를 뺀 게 이제 그 크기, 감소량의 크기, 양의 값을 갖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두 식으로부터 이 두 식을 계산해주면 우리가 final state, 나중에 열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두 구리 시료의 나중 온도는 엠에이 더하기 엠비분의 이백구십 엠비 더하기 삼백오십 엠에이, 단위는 이제 켈빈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뭐 다행히 두 개의 시료의 질량이 같을 테니까 요 놈은 이분의 이백구십 더하기 뭐 삼백오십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나중 온도는 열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의 온도는 삼백이십 켈빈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열평형 상태에 도달한 후 나중 상태의 온도는 이제 삼백이십 켈빈이 될 테고, 열평형 도달 후에 B가 얻은 에너지가 얼마냐? 이게 B가 얻은, 얻은 에너지는 지금 얘기했듯이 델타 U는 M, 델타 U는 엠씨 델타 T가 되니까 시료의, 아, B 시료의 질량이 십 그램, 그 다음에 비열이 영 점 삼팔구 줄 per 그램 per 켈빈, 그 다음에 온도 변화가 삼십 도, 삼십 켈빈, 그러면 우리가 십일 점 칠 줄의 어, 에너지를 얻었고, A 시료는, A 시료가 잃은 에너지는 그만큼의 그 에너지를 잃었겠죠. 뭐. 그래서 델타 A가 잃은 에너지는 똑같이 델타 유에이는 십 곱하기 영 점 삼팔구 곱하기 우리가 요 놈은 이제 나중 상태에서 처음 상태를 빼준 거니까 그게 마이너스로 십일 점 칠 줄의 어, 에너지를 A 시료는 잃고 그 다음에 십일 그만큼의 에너지를 B 시료는 얻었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우리가 열 접촉한 순간, 두 시료가 열 접촉한 순간에 영 점 일 줄에 굉장히 미소량의 에너지 전달이 발생했다면 이때 두 개의 엔트로피 변화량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질문입니다. 이 경우에는 우리가 그 열평형 상태에 도달을 한 후에 A 시료가 잃은 에너지 혹은 B 시료가 얻은 에너지의 크기는 아까 얼마라고 했죠? 십일 점 칠 줄이라고 했죠. 십일 점 칠 줄인데 십일 점 칠 줄의 에너지를 잃고 얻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영 점 일 줄의 에너지 전달, 교환, 에너지 전달이 발생했다면 십일 점, 대략 십 줄, 십 줄 정도 되는 총 에너지에서 영 점 일 줄이면 얼마 되나요? 한 백분의 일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일 퍼센트, 굉장히 미소량의 에너지 전달만 됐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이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엔트로피 변화는, 아, 온도 변화는 거의 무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접촉 전의 온도를 거의 유지한다고 할 수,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엔트로피 변화량, 시료 A, A의 엔트로피 변화량은 원래, 원래 temperature는 변하지가 않고 뭐 temperature 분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온도는 삼백오십 켈빈이고 그 다음에 영 점 일 줄의 에너지를 잃었기 때문에 엔트로피는 마이너스 이 점 팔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줄 per 켈빈의 어, 엔트로피를 어, 잃었습니다. 그렇죠? 반면에 시료 B가 얻은 시료 B가 에서의 엔트로피 증가량은 temperature는 거의 이백구십 켈빈 변하지가 않았고 내, 그 내부 에너지가 영 점 일 줄의 에너지를 얻었기 때문에 이때는 이십, 이백구십 켈빈 분의 영 점 일 줄의 엔트로피 증가가 발생을 했고 그 값을 계산해주면 이게 삼 점 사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줄 per 켈빈 이러한, 이러한 어, 엔트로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 이 경우에 이 시스템의 total 엔트로피 변화량을 보게 되면 엔, A가 잃은 엔트로피 더하기 B가 얻은 엔트로피를 더해주면 이 값이 항상 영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엔, 열역학 제이 법칙을 완전히 만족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양자 단조화 진동자, 양, 그 양자 시스템에서 조화 진동자에 대한 문제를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조화 진동자 한 개의 에너지 고유값은 아, S, 그 에스에이치 bar 오메가, S는 이제 양자수, quantum number인데 보통 통계역학에서는 zero point 에너지 이분의 일 H bar 오메가, 양자역학에서는 zero point 에너지가 n이 영일, S가 영일 때 아, 에너지가 영이 아니고 이분의 H bar 오메가라고 이제 썼지만 뭐 보통 통계 통계역학에서는 이제 그런 zero point 에너지를 좀 스케일을 좀 조정을 해가지고 영 점 조정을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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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있습니다. 뭐 실제 실제 문제에서는 이분의 일 H bar 오메가를 넣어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거에 걸맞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이분의 H bar 오메가가 가 교수님 없다고 했는데 들어가가지고 저 틀렸어요. 이렇게 저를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경우의 수는 여러분들이 잘 고려해서 constant만큼 더해준 거니까 아, 전체적으로는 constant factor만큼 이제 곱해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이제 N, 이 경우에 이렇게 주어진 에너지 고유값에 대해서 n개의 조화 진동자가 있으면 이 에너, n개의 조화 진동자가 갖는 총 에너지는 어떤 어떤 i라고 하는 상태에서의 조화 진동자의 에너지를 모든 가능한 state, 모든 첫 번째 모든 가능한 n개 state에 대해서 다 summation을 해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summation 한 값을 제가 그냥 small n, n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S하고 N을 이제 구별을 이제 해놨는데 빨갛게. 이 경우 이제 n개 조화 진동자의 다중도 함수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n개 조화 진동자의 다중도 함수는 이원, 이원 모형계의 다중도 함수를 계산하는 방법과 좀 다르다고 했죠. 이원 모형계는 경우의 수가 앞과 뒤 영 또는 일, binary 시스템인 반면에 조화 진동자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다중도 함수는 N, n개의 조화 진동자로 이루어진 시스템에서 그 에너지 quantum number가 n인, n인 경우에 다중도 함수는 우리가 이제 그 이, 그 이항계수가 large n 플러스 small n 마이너스 일의 n. 그래서 보통 이제 n factorial 분의 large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분의 large n 플러스 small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원 모형계하고는 좀 많이 다른 아, 다중도 함수의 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한 개의 조화 진동자, large n이 일인 경우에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얘는 항상 일입니다. 그래서 한 개의 단조화 진동자가 있을 때는 각각의 에너지 상태에는 하나의 미시 상태만 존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반면에 두 개의 조화 진동자가 있을 때는 n이 이인 경우에는 아, n번째 state의 다중도 함수는 n 플러스 일, 그, 그 quantum number가 증가, 에너지가 증가할 때마다 그 증가하는 그 여기 상태, 뭐, 기, 그, 그 여기 상태 혹은 여기 excited state의 아, 다중도, 약 미시 상태 수는 n에 이렇게 비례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뭐 large 세 개의 조화 진동자가 있을 경우에는 좀 더 복잡한 식으로 다중도 함수가 이렇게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그런 사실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n개 조화 진동자의 엔트로피의 경우는 이러한 다중도 함수의 로그 값을 취해주고 거기에 볼츠만 상수를 곱해준 게, 그래서 엔트로피는 다중도 함수를 알게 되면 KB ln 다중도 함수가 엔트로피의 정의라고 했고, 이때 조화 진동자의 경우는 다중도 함수가 이런 factorial 함수로 주어지니까 얘는 ln large n 플러스 small n 빼기 일 factorial 마이너스 ln small n factorial 빼기 ln large n 빼기 일 factorial이 됩니다. 이게 이제 n개 조화 진동자의 엔트로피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이 n개 조화 진동자가 n이라고 하는 놈이 굉장히 large n이, large n이 무지무지 크게 되면 우리가 보통은 스털링 근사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n factorial은 뭐 루트 이 파이에 large n에 large n 플러스 이분의 일 승 exponential 마이너스 n 이렇게 주어지는 게 스털링 근사라고 했는데, 그놈의 이제 factorial n factorial을 로그 값을 취해주면 얘가 이제 이분의 일 ln 이 파이 더하기 아, 요 지수 large n 플러스 이분의 일 ln n 그 다음에 빼기 우리가 로그의 exponential을 취해주면 요 놈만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n 이렇게 주어지는데, 우리가 n이 무지무지 클 경우는 요 상수항은 거의 무시, 우리가 안전하게 무시해도 됩니다. 그래서 ln n factorial은 n이 무지무지 클 경우에는 요 놈 첫 번째 항은 무시하고 요 두 번째 항도 n ln n에 비해서 이분의 일 ln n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요 그냥 가장 dominant한 놈 large n ln n 빼기 n 항만 우리가 이제 취해주면 그 n이 굉장히 클 때는 스털링 근사가 매우 좋은 근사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스털링 근사를 large n이 굉장히 클 때, 진동, 진동자가 굉장히 많을 때 우리가 엔트로피를 계산을 해주면 엔트로피는 케이비에 ln 뭐 이렇게 주어졌는데 스털링 근사를 취해주게 되면 large n하고 small n도 quantum number도 n이 무한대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놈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놈은 large n 더하기 small n에 비해서 일이라고 하는 값은 거의 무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근사식으로 ln large n 플러스 small n factorial 빼기 ln n factorial 마이너스, 여기도 이제 마이너스 일을 무시할 수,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ln large n factorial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스털링 근사를 취해주게 되면 요 놈은 스털링 근사를 취해주게 되면 n 플러스 small n에 ln n 빼기 요놈 n 플러스 small n, 그 다음 요 놈도 스털링 근사를 취해주게 되면 n ln n 빼기 n, 그래서 전체 overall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요 놈도 n ln n 빼기 n, 그래서 전체 overall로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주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cancel되는 항이 있네요. 그러니까 large n 플러스 small n과 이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n, 그 다음에 플러스 large n, 요 놈은 이제 서로 cancel이 될 테니까 우리가 요 놈은 이제 요, 요 두 항만 이게 남을 테고 세 항이 남네요. 세 항이 남고 우리가 이제 quantum number n이라고 하는 이 quantum number를 우리가 이제 에너지, 조화진동자의 total 에너지로 나타내주면 small n은 total 에너지 U 나누기 H bar 오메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total 에너지로 바꿔줄게요. 그래서 이 놈은 케이비의 n 더하기 U H bar 오메가 분의 U ln large n 더하기 H bar 오메가 분의 U 빼기 A, 어, small n H bar 오메가 분의 U ln H bar 오메가 분의 U 그 다음에 빼기 요놈 아, large n ln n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엔트로피를 조화진동자, n개 조화진동자, n이 무지무지 클 때 조화진동자의 엔트로피를 내부 에너지와 조화진동자의 개수로 이렇게 이제 표시를 했는데 이 경우 이제 온도 T에서 이 계의 total 에너지를 구하시오. 그런 문제입니다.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엔트로피를 내부 에너지로 미분해주면 그놈은 이제 temperature의 함수로 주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엔트로피를 U로 미분을 해주면 됩니다. 엔트로피를 U로 미분해주면 되는데 로그 함수가 좀 있으니까 우리가 로그 ln n 더하기 h bar 오메가 분의 u를 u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이 로그 함수를 미분해주면 로, 아, 로그 x를 미분해주면 x분의 일에 x prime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n 더하기 h bar 오메가 분의 일에 x prime을 해주면 이제 h bar 오메가 하나만 달랑 남을 테고, 요 식을 우리가 이제 요 로그를 미분해 줄 때는 항상 이러한 식을 쓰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항을 미분해 주면 h bar 오메가 분의 일 요것만 남을 테고, 그래서 h bar 오메가 분의 일 곱하기 요 로그 값, 그래서 그게 이제 요거를 미분해 준 게 h bar 오메가 분의 일 로그. 그 다음에 이제 이 로그를 미분해 주면 이놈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요 놈하고 요 놈은 cancel 될 테니까 남는 건 h bar 오메가 분의 일, 그거 하나, 하나 달랑 남겠네요. 그리고 이제 요 놈을 미분해주면 그 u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h bar 오메가 분의 일의 이 로그 함수. 그 다음에 또 이 로그를 미분해주면 여기 n이 없는 경우하고 마찬가지죠. 그렇게 되면 요 분모에 있는 놈하고 요 분자 이 놈하고 서로 cancel이 될 테고, 이것도 달랑 h bar 오메가 분의 일만 남을 테고, 얘는 u로 내부 에너지를 포함하고 있지 않으니까 영이 될 테고, 그래서 요 네 개의 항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이제 h bar 오메가 분의 일은 이제 공통인수니까 제가 바깥으로 빼내면 h bar 오메가 분의 케이비는 케이비 곱하기 로그 얘 빼기 뭐 로그 얘 이렇게 주어질 테고, 그 다음에 요놈 정리해주면 h bar 오메가 분의 케이비에 로그 n 플러스 u over h bar 나누기 u 나누 u over h bar 오메가, 요거 이제 정리해주면 되겠죠? 요거 이제 정리해주면 얘는 로그 u 분의 nh bar 오메가 더하기 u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엔트로피를 구하고, 전략은 이제 엔트로피를 T에서 total 에너지를 구하는 거는 엔트로피를 먼저 구하면 그 엔트로피를 에너지의 함수로 나타내주고, 그 엔트로피를 에너지에 대해서 편미분, 다른 놈은 다 다른 조건은 다 다른 뭐 입자수 다른 놈들은 다 같게 해주고 엔트로피를 편미분해 준 값이 그게 temperature 분의 일, T분의 일과 같다라는 그 아이디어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T분의 일은 요놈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T분의 일은 h bar 오메가 분의 K 볼츠만 상수 로그 값 이렇게 주어지니까 제가 이제 상수 요놈의 상수를 다 왼쪽으로 보내줄게요. 이게 보내주게 되면 케이티분의 h bar 오메가는 로그 이놈, 양변을 제가 exponential을 취해주면, 지수함수를 취해주면 exponential h bar 오메가 나누기 케이티는 로그 exponential 로그는 요놈만 튀어나오니까 u분의 nh bar 오메가 더하기 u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주면 에너지, 이 n개 조화 진동자의 total 에너지 U는 NH bar 오메가 나누기 exponential H bar 오메가 over KT 빼기 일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게 n개 조화 진동자 n이라고 하는 놈이 굉장히 클 때 어떤 온도 temperature T에서 그 n개 조화 진동자의 total 에너지, 총 내부 에너지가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그 다음에 문제, 이건 연습 문제 이 다시 이는 강자성체 문제인데 얘는 이제 온도 T에서 n개의 스핀계, 이제 조화 진동자가 아니라 스핀 시스템, 이제 그 이원 모형계로 왔네요. 그래서 온도 T에서 n개의 스핀계가 자기장에 놓여 있고 각 스핀의 자기 모멘트는 M이다. 스핀 과잉이 이에스이고 열평균 에너지는 마이너스, 아, 그러니까 MB 곱하기 마이너스 투에스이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스핀 과잉을 알면 그 열평균 에너지, total 에너지를 알 수가 있죠. 그 이때 계의 다중도 함수가 이렇게 스핀 과잉의 함수로 Gaussian 형태로 주어졌을 때 요 놈을 이용해서 아, U를 내부 에너지, total 에너지를 온도의 함수로 나타내시오. 아까는 조화 진동자 문제였고 이번에는 이원 모형계 강자 스핀 시스템의 아, 문제입니다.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다중도 함수, 함수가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엔트로피를 를 계산을 해줄 수가 있, 그러니까 다중도 함수만 가지고도 볼게요. 우리가 이제 그 스핀 과잉, 스핀 과잉은 내부 에너지하고 관계가 있고 요 놈이 이제 S는 내부 에너지로 표시를 해주면 마이너스 이엠비분의 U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요 놈을 이제 다중도 함수를 그 스핀 과잉 S로 나타내지 않고 내부 에너지 U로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놈은 G의 N, U, 다중도 함수를 내부 에너지로 나타내주면 얘는 G, 아, N, G로 exponential 마이너스 S 제곱을 넣어주면 얘는 이제 마이너스의 exponential U 제곱 나누기 이엠 제곱 B 제곱 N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엔트로피를 계산해 주면 되죠. 엔트로피는 케이비 엘엔 G니까 요 놈은 이제 엔트로 로그를 취해주는 거는 이제 이거는 좀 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로그 exponential 함수를 에, 에 로그를 취해주면 그 지수만 튀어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놈이 이제 로그 A 곱하기 로그 B는 로그 A 더하기 B, 그 사실도 여러분들이 이제 알면 되고, 그래서 요 놈은 엔트로피를 계산하면 케이비 ln G의 n 마이너스 영 더하기 expo 로그 exponential이니까 요 지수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U 제곱 나누기 이엠 제곱 B 제곱 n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내부 에너지, 에너, total 에너지를 temperature로 미분한다는 얘기는 엔트로피를 내부 에너지 U로 미분을 해주는 놈이 나머지는 다 같게끔 하고 입자수, 자기장 뭐 이런 것들은 다 constant 한 경우에 우리가 이제 엔트로피를 내부 에너지로 미분한 놈이 뭐라고요? T분의 일에 T분의 일과 같다라는 사실. 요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경우 엔트로피는 뭐냐면 내부 에너지 U에 대한 변화, 나머지는 다 같게끔 놓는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랬을 때 그 값은 에너지를 엔트로피를 U로 미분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볼츠만 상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케이, 이케이유 나누기 이엠 제곱 B제곱 N 이렇게 주어지게 되, 되네요. 그래서 이놈 이제 정리해주면 이때 N개 스핀계의 N개 스핀계의 자기장에 놓여있는 상자성체의 N개 스핀계의 total 에너지는 마이너스 케이티분의 M제곱 B제곱 N 이렇게 주어집니다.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다중도 함수를 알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엔트로피를 알고 엔트로피를 내부 에너지로 미분해 준 놈이, 편미분해 준 놈이 temperature 분의 T분의 일과 같다. 이제 이러한 사실로부터 우리가 내부 에너지를 이렇게 온도의 함수로 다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사 주차 이 차시 엔트로피 예제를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예제를 어, 살펴봤는데 열 접촉한 두 구리 시료의 total 엔트로피는 이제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았고 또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갈 때, 그리고 이제 N개 조화 진동자의 엔트로피의 다중도 함수는 이렇게 factorial 함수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학습을 했고 그로부터 예제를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장에 놓인 N개 스핀계의 경우에 우리가 total 에너지는 자기 모멘트 곱하기 magnetic field 엠비에다가 우리가 이제 스핀 과잉 마이너스 이에스를 곱해준 게 이 N개 스핀계의 total mag 자기 potential 에너지가 되고 지금 N개 스핀계의 경우에 그 값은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도 오늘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사 주차 삼 차시 내용은 볼츠만 인자에 대한 내용인데 이 시간에는 이제 어, 어떤 시스템이 특정한 양자 상태에 있을 확률, 그 확률과 관계되는 인자가 볼츠만 인자이고 우리가 이제 또 이때 필요한 아, 필요한 개념이 이제 분배 함수, 분배 함수라는 거에 대해서 공, 아, 공부를 하겠고, 그다음에 이제 계의 평균 에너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아, 삼 차시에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